나도 살 빼지 말리야. 다시 원상태로 왔어요. 조금 빠졌다가 우리 금방 올라와 살이. 아우 씨.
짜증나.
응?
짜증나.
아니, 짜증날 건 없는데 옛날에 옷이 다시 맞으니까 그게 짜증나. 안 맞아야 되는데 옷이 다시 맞으니까 짜증나. 너무들 살이 빠져갖고 옷이 막 안 맞고 막 그럼 짜증나는데.
이뻐요.
이뻐요?
네.
이쁘긴 이뻐요? 잘 찍어주세요.
신경 쓰지 마.
<laughs> 자, 아니 저기 뭐 여기 어두워서 그런가 봐. 째려보고 있는 것 같아갖고. 언니들 말하는 거예요. 두 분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알아. 아, 원래 눈이 그러시구나. 이렇게 쳐다봐. 응, 편하게 보셔요. 응. 그렇지, 이렇게 좀 봐야지 자세가. 뭘 들이다 보느냐고. 응? 너무 이쁜데 시집 한 번 더 가도 되겠나? 아우, 저 이왕이면 돈 많은 놈한테 가야 되는데. 밑에는 고장 나도 괜찮아. 마이크 조금 줄여줘도 되겠더라, 아까 보니까. 오빠 돈 많아? 아니, 그 돈 말고 집에 돈 말이고 주머니 있는 돈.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요. 이 또 누구 주려고 또 몇만 원 공짜 갔나 저기. 내가 다 안다 씨. 아니
대구 가까운데.
<laughs> 나 지금 순간 대구에서 왔다 그래가지고 한 대 팰 뻔했어 진짜. 아우, 여자 한복을 입었으니까 조신하게 울어야 되는데 순간 주먹 광주에서 온 사람도 있는데.
저 광주에서 왔어요.
예, 광주에서 온 사람 있고. 아, 여기 일행분이셔요? <laughs> 걱정 말아요. 저기는 안 건드려요. 아니, 나도 남자 보는 눈이 있어. 괜찮아요. 돈은 있다고 그러던데 돈이 많다고. 돈 많아요? 또 생각, 건물도 있는가 봐요. 건물주세요, 건물주? 건물 주인이나? 또 혹시 건물에서 청소하는 거 아니지? 응? 어느 분이, 모자 쓰신 분이? 아니, 근데 미국 애틀란타 아니에요? 근데 이 오빠가 발음이 세긴 세시네. 애틀란타. 아, 미국에서 오셨어요? 우리를 초청해서 편안하게 모시지 뭐하러 힘들게 여기까지 왔어. 오빠 <laughs> 늦지도 않아. 언니 어디 갔어? 언니 어디 갔어? 응? 차에 갔어? <laughs> 저 혹시 혼자 사는 여자 있으면 저 인간 좀 소개시켜줘라. 아이고, 나한테 맨날 여자 없냐고. 그래, 죽어도 나는 싫대요. 그래도 우리 몇 년 만에 봤죠 지금. 창녕에 사시는데 내가 이제 여기 오다 보니까 생각이 나서 전화드렸더니 그래도 고맙게도 오셨네. 가만히 있어봐. 끄라. <laughs> 잠깐만 이리 와. 믿을 사람 너밖에 없어. 이거 들고 있어. 응? 응.
하다 보니까 머리에, 응? 네, 이거를 손에다 넣어놓고 건물 오빠 이거 좀 풀러줘. 눈이 어두워서 대가 모르겠다. 천천히 형제, 응? <laughs> 나는 오빠 돈 받는 거 부담스러워. 어? 돈 받으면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도 기본 노래 5곡이라 마이크도 들고 있어 오빠. 몸은 안 맡기고 싶어. 보면 볼수록 귀여우시다.
아직 손 괜찮았어요?
놀래가지고.
아니 손이 왼쪽
아니 뻔하게 봐갖고 말을.
손이 아프대?
어휴, 내가 일을 못 시켰네. 응? 아니 와봐라. 그게 아니라 오빠 니 내한테 반했지. 아이 또 피곤한데 또. 아니 언니 오시라. 오빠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봤는데 뭔 노래 해드릴까? 비비각시? 그 다행히 아는 노래를 신청 맨날 시키면 아는 노래인데 맨날 힘든 노래만 시켰는데. 응, 비비각시. 아 사람이 좀 아니 순서대로 가게. 비비각시가 천천히 조용한 거니까. 응. 비비각시 그리고 사람이 좋다. 응? 돈만 원 주고 뭐 이래라 이래라 씨. 아 애틀란타 언니가? 오빠는 돈이 없대요. 건물 요즘에 세 안 나와요? 건물 지어. 하긴 요즘에 세 받기도 힘들다 그러더라. 제일 편한 거는. 그래도 오라버니는 노후 대책은 다 해놓으셨네. 여자는 저런 남자 만나야 돼. 에휴, 현금이 오고 가는 남자 만나야지. 묶여있는 부동산 아무리 많으면 뭐해. 오빠. <laughs> 비비각시, 그 다음에 사람이 좋다. 그 집 앞까지. 예, 알았어. 어? 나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할 거야. 이 세상 끝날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요. 오로지 당신만이. 어서오세요.
잘해드릴게요. 어찌 저버릴까요? 처음 느낀 그대로 내 가슴에 남아있는데 우리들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. 서로 간절히 원한 열망으로 이루어진 거죠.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비비각시 되어 이 세상 끝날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고 오로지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. 영원히 영원히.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비비각시 되어 이 세상 끝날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고 오로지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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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. 자, 계속해서 사람이 좋다. 다 아시죠?